더현대 서울에서 현대백화점 엔에프티 팝업 스토어를 통해 가지고 뭐 airdrop을 한다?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어떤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한번 보러 가려고요.
지하 일 층 내려가셔서 원쿡이요.
원바이 위크야?
네네.
원쿡?
네네.
슈퍼말차 바로 옆에 있었구나. 짜잔, 토코. 이렇게 돼 있어요, 토코. 이건 뭐 항상 있던 그 토코 아일랜드죠. 웨이팅. 지금 웨이팅 없고, 모든 음료수 이십 퍼센트 할인, 토코 케이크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. 뭐 이벤트, 오픈 이벤트로 뭐 음료 싸게 파는 거고, 음료 파는 거죠. 아메리카노 사천 원, 토코 케이크 그 세대가리 만 육천 원, 새날개 만 오천 원, 뭐 꼬리 만 육천 원. 안에 팝업 스토어는 이쁘게 돼 있네요. 혹시 지금 따로 뭐 이벤트라도 뭐 더 진행하는 거 있나요?
그, 뭐 특별히 진행하는 건 없고 일단 프로모션 따로.
아, 따로 엔에프티 관련된 이벤트나 이런 거.
아, 엔에프티 이벤트는 금요일부터 스탬프 찍어드리고 있어요.
그 스탬프는 어떤 거예요?
스탬프가 이제 구매하면은 저희 이제 자체 제작된 스탬프가 있어요.
네.
거기 이제 찍어드리는 거죠.
그래서 스탬프를 몇 개 모아야 돼요?
세 개요.
그 뭐 음료 세 개 사는 거예요?
뭐 구매 시마다 이제 방문 시마다 이제 찍어드리는 거예요.
하루에 한 번이에요?
예.
네, 오늘은, 오늘은 아무것도 없었다. <laughs> 기름값이 더 들겠다고? 여러분 고생하셨어요. 오늘 현대백화점 토코 엔에프티 때문에 현대백화점 직접 왔는데, 아, 이벤트는 내일부터예요. 금요일부터 시작합니다. 금요일부터 시작하고요. 내용 정리해드리자면 세 번 오셔서 스탬프를 총 세 번 받으셔야지 엔에프티가 지급이 됩니다. 한 사람당 하나씩이기 때문에 총 세 번 오셔서 스탬프 세 개를 받으시고, 스탬프는 뭐 음료든 뭐든지 하나 사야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렇게 받으셔가지고 혹시나 스탬프를 세 개 모으시는 분들은 나중에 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받겠죠? 혹시나 내가 백수다, 혹은 내가 혹시 여의도에 산다, 혹시 여의도 근처다, 여유 있다, 서울 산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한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나중에 어, 엔에프티 팔면 payback 되니까 그때 생각하시고 뭐 들리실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고요. 혹시나 하고 싶으신 분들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토코 엔에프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, 그러면 저희 평일 오후 열 시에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어요. 바이바이.